이건 수익의 법칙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럼 하루에 백에서 삼백, 뭐 많게는 오백까지 매일마다 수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한 달, 한 달로 환산해 보면 보통 뭐 이천에서 한 삼천 정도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안녕하세요, 누이떠 여러분, 훈민아빠입니다. 오늘도 명품 리셀 현물 투자 전문가이자 명품 조각 투자 플랫폼 피스를 만든 신범준 대표님과 스타트업 설립 이야기와 돈 되는 재테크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취미가 사업이 되는 가-, 과정이 좀 흥미로운데요. 이 조각투자 플랫폼 사업을 처음에 이제 시작하겠다는 구상을 하시게 된 계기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이 물건을 사고 팔면서 충분히 뭐 제 입에 풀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인 사업자와 어, 사업가는 한 끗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scale-up에 대한 어떤 열망이 있다 하면 전 그게 이제 사업가로 갈 수 있는 에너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실제로 뭐 압구정동이나 청담동에 계신 분들 그 뭐 다섯 평짜리 작은 사무실에서 개인 사업자로서 명품 거래하시면서 정말 누구보다 잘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런 기질이 맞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활을 영위해 나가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소액 투자자들도 의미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제가 실제 경험했던 뭐 이런 것들을 실제 이런 젊은 소액 투자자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창을 저희가 좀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그 현물 투자라는 이 약간 생소할 수 있는 이 상품이 제도권의 어엿한 금융 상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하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런 것도 투자가 돼? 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어, 피스를 통해선 모든 것들이 유동화가 될 수 있다, 투자가 돼 라는 공식을 저희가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이제 창업 얘기로 좀 넘어가서 그 이천십구 년 처음 스타트업 설립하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돈이 많이 투자되고 있을 것 같거든요. 피스 같은 경우에는 명품을 계속 피스 법인이 사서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투자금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얼마나 지금 쏟아부으셨나요?
네. 실제로 지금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제가 개인적으로 약 사억 원 가량을 계속 추가적으로 이렇게 납입을 했습니다. 근데 전 이게 다른 재테크보다 저는 제 자신에게 그리고 저희 회사에 전 투자한 셈이거든요. 그만큼 저는 이 피스에 대한 어떤 앞으로의 가능성과 성장성에 대해서 전 무한한 신뢰를 스스로 갖고 있고, 그리고 제 스스로도 꼭 반드시 어떤 제도권의 금융 상품으로서 전 반드시 편입시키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게 첫 사업은 아니시잖아요. 시니어 일자리 매칭 사업을 좀 진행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창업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직 초기 단계 그 스타트업이기 때문에요. 다만 이제 제가 지금 어떤 다른 스타트업들에 비해서 반발 조금 빠른 느낌으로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만들고 팔지 말고 팔고 만들어라입니다. 초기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그 완성도에 너무 지나치게 집착할 필요가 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최소한의 그 엠브이피를 만들어서 이걸 통해서 이 시장에서의 어떤 가설을 검증할 수 있는 수준이면 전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빨리 나와야 남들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치고 나갈 수 있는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부 지원 사업 이런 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그리고 뭐 디지털 일자리 사업, 비대면 바우처, 이런 다양한 초기 스타트업들을 위한 정부 지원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그런 정부 지원 사업을 일부러 전 더 지원을 했어요. 왜냐면은 저의 상품을 최소한 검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최소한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신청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시니어 일자리 플랫폼은 예비 창업 패키지에 선정이 됐고요. 이번에 피스는 초기 창업 패키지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 지원 사업을 받게 되면 회사에 대한 어떤 reputation, 이런 신뢰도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조건 그 scale up 할 수 있는 꿈을 꾸시고 scale up 할 수 있는 목표를 가져라 입니다. 구체적인 계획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종국에 이루고자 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스스로의 어떤 신념과 이런 철학이 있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피스를 통해서 생소했던 현물 투자라는 개념이 제도권 안에서의 어엿한 금융상품으로 자리 잡게 하는 게 저는 최종 목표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저도 기존의 브이씨나 이런 분들에게 잘 어필을 했고, 그런 부분들을 공감해 주셔서 이번에 금융사에 투자를 유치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어떤 사업을 시작할지 이제 좀 시대 흐름을 읽고 인사이트를 얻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쪽으로는 어떻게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접하셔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신문, 책, 에스엔에스 닥치는 대로 정말 많은 정보를 좀 제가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옥석을 가릴 줄 아는 눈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늘 종이신문을 먼저 봅니다. 종이신문을 제가 고집하는 이유는 일 면, 이 면 이렇게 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각 정보나 기사에 대한 그 value 파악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옥석을 가릴 줄 아는 그 value를 볼 줄 아는 그 눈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계속 훈련을 하시면 어느 순간에는 그 자신만의 아이디어와 이런 생각들이 막 화수분처럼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번 편에도 말씀하셨지만 스니커즈부터 명품 시계, 와인, 미술품 등등 엄청난 컬렉션을 보유하고 계신데 애초에 시드 형성은 어떻게 하셨나요? 뭐 금수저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 먼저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 금수저는 아닙니다. 다만 저도 이제 그 시드를 어떤 형성하는 과정에서 이제 몇 번의 좋은 계기, 기회가 좀 있었고요. 부동산도 있었고요. 그리고 주식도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비상장 기업에 투자하는 방법을 통해서 실제 시드머니를 좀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산 형성 방법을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어떻게 돈을 굴려나가셨어요?
제가 늘 이제 뭐 기존 투자자들에게 아이알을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서두에 하는 말이 모든 투자는 그 시드머니 이천만 원에서부터 시작한다. 그 로버트 기요사키가 한 말인데요. 그만큼 투자를 시작함에 있어서 그 시드머니의 중요성을 뜻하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사회 초년생 시절에는 그 시드머니를 좀 만드는 데 되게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월급 급여가 많지는 않았지만 뭐 항상 그 시드머니를 만들기 위해서 따로 적금을 부었을 정도로 굉장히 시드머니를 모으는 데 집중을 했었고요. 이후에는 다양한 그런 비상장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시드 머니를 그때 형성할 수 있게 됐고, 이런 시드 머니를 기초로 해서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할 수 있었고요. 뭐 운도 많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관심 없었던 주택 청약에 처음으로 제가 청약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근데 이게 네, 처음에 지원을 했는데 이게 당첨이 됐었어요.
당첨되셨구나. 예.
그래서 이거는 순전히 운으로밖에 볼 수 없죠. 뭐 이런 부동산도 있을 것이고요. 비상장 투자, 소위 exit 통해서 종잣돈 시드 머니를 좀 만들 수 있었고요. 여기서 나오는 수익을 또 다른 회사에 투자하고, 그래서 의미 있는 시드를 좀 모을 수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저는 이제 그 주식 투자도 함께 좀 병행을 했는데요.
네.
그 저만의 어떤 투자 원칙을 통해서 안정적이면서도 꾸준한 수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수익도 결국에는 그런 의미 있는 어떤 시드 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저희 누이, 누이떠 구독자분들께도 좀 그 주식 투자 방법을 설명 좀 해주십시오. 같이 좋은 건 나눠야죠.
제가 주식을 거의 한 십 년 넘게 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크게 물리거나 돈을 많이 잃을 때 법칙이 있더라고요. 네 가지의 법칙입니다. 오를 때 사고, 그다음에 몰빵하고, 그리고 수익률을 높게 잡고, 그리고 아주 오래 갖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 네 가지의 어떤 법칙이 딱 적용되면 무조건 큰 돈을 잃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걸 손실의 법칙이라고 이제 그 나름 정했는데요. 어느 날 이제 출근길에 뒤통수를 딱 치듯이 뭔가 영감이 하나가 떠오른 거예요. 그동안에 내가 늘 잃었던, 크게 잃었던 이 네 가지의 법칙을 그대로 뒤집으면 이건 수익의 법칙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내린 걸 사고, 그리고 투자 기간을 짧게 가져가고, 목표 수익률을 낮게 잡고, 그 다음에 몰빵하지 않고 분산 투자를 하고, 아주 이 단순한 이 네 가지의 법칙을 저만의 수익의 원칙으로 잡고 제가 집중적으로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시드머니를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를 이렇게 수시로 운영을 했었는데, 하루에 백에서 삼백, 뭐 많게는 오백까지 매일마다 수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한 달, 한 달로 환산해 보면 보통 뭐 이천에서 한 삼천 정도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럼 그 하루를 보낸다는 생각으로 좀 소개해 주세요. 아침에 어떻게 종목을 고르고 어떻게 매매를 하셨는지.
뭐 많은 방법이 필요치 않습니다. 저는 그냥 이 한 장으로 요약했습니다. 네, 이 한 장으로. 이 한 장을 결국에는 이걸 행동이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거대로 했기 때문에 그런 수익을 본 것이고요. 어, 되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방법은 오늘 사서 내일 팔아라입니다. 오늘 그럼 어떤 걸 사야 되느냐? 약간의 우량 종목 혹은 굉장히 탄탄한 이런 중견기업의 종목 중에서 약간의 눌림목에 있거나 약간의 조정이 들어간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런 종목들을 오랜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돼요. 장마감 삼십 분, 장 시작 삼십 분, 하루에 딱 한 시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장마감하기 삼십 분 전에 들어가서 그 우량한 종목들 중에서 떨어져 있는 종목들을 잘 선별을 하신 후에 내일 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종목을 한 번 더 걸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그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
그,
별로 악재가 없는 것 같아서 샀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악재 때문에 미리 기관 투자자들이 팔고 있어서 떨어지는 거고, 장 끝나고 악재가 발표되고 다음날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는 그냥 손절에 어떤 그 퍼센테이지를 전 칠 퍼센트로 잡았거든요. 네. 그럴 경우에는 그냥 빨리 빠져나오시는 게 낫고요. 항상 백전백승은 아닙니다.
그렇죠.
다만 이제 그 비교적 의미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하락을 했지만 나름의 어떤 큰 악재보다는 이제 약간의 눌림목, 조정이, 조정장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오늘 사시고요. 다음날 아홉 시가 되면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가 모든 종목들이 가장 활발한, 가장 역동적인 그런 움직임을 보이는 시작, 시간입니다. 그때 그 종목을 파시면 됩니다. 우량 종목, 그리고 중견기업 중에서 항상 잘 정직하게 잘 운영되고 있는 기업들을 선별해서 다소 이제 뭐 눌림목에 있는 종목들을 선별할 수 있는 그런 경험치를 좀 쌓으시면 누구나 이 방법을 통해서 안정적이고 의미 있는 수익을 낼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핫한 resell tech 전문가이자 조각투자 스타트업 피스 신범준 대표님 모시고 스타트업 설립 과정부터 돈 되는 재테크 방법까지 상당히 재미있게 잘 들었습니다. 신 대표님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현물 조각 투자가 여러분을 모두를 부자로 만들어 드릴 수는 없지만 다만 어떤 부자로 갈 수 있는 이런 시드머니를 안정적으로 형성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좋은 브릿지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굉장히 각박한 그런 시대인데요. 용기 잃지 마시고 무조건 도전하시고 scale up 할 수 있는 꿈을 꾸세요. 언젠간 다 좋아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예비 창업가분들께도 도움되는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요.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훈민아빠였습니다.